할렐루야. 우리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69차 정기총회를 이와 같이 왕성하고 성대하게 좋은 일기 속에서 시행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아침 뉴스까지만 하더라도 오늘 서울 지방에는 많은 비가 오고 일기가 고르지 못하게 해서 상당히 우리 회원님들에게 불편을 끼쳐드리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이 우리 교단을 이렇게 사랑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기에 69차 정기총회야말로 정말로 복되고 성공적인 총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 안에 구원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모든 일이 형통하여 성공적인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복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으면 위에만 있고 아래가 있지 않는 성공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당신의 피값으로 산 양떼들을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것은 그 양떼들을 복된 사람으로 돌려놓으라는 것입니다. 그 양떼들을, 성도들을 성공적인 삶을 살게 해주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이들에게 복된 삶 가운데 행복하고 편안한 삶을 살게 해주라는 하나님의 절대 명령이 저와 여러분들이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코 우리는 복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 총회도 69차 총회는 어느 때보다도 복되고 성공적인 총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물론 아직까지도 어떤 신학자나 어떤 목회자들은 율법적인 모든 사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기복신앙이라고 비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우리 순복음은 복받는 교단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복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성공해야 합니다.
아멘.
창세기 1장 27절 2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첫 번째 인간을 창조하셨고 난 다음에 첫 번째 우리 사람들에게 주시는 선물이 무엇입니까? 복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 우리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우리들에게 주신 것이 축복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며 땅을 정복하고 모든 것을 다스리며 살 수 있는 성공적인 삶을 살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신명기 28장 12절 13절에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열어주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꾸어주더라도 꾸지 않는 사람이 되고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는, 위에만 있고 아래가 있지 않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즉 구원을 받은 복이 있는 사람들은 만사가 형통한 성공적인 삶을 살아야 하고 저주의 삶을 벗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을 우리는 그렇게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성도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우리들이 부르신 이유가 바로 성도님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복 있는 사람으로 돌려놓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성공자로 돌려놓는 그 길을 인도해 주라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가난하고 질병과 재앙 속에서 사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이건 절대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저주입니다. 저주. 저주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들에게 내리는 재앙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번 사태를 한번 보십시오. 세계적으로 어느 나라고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엄청난 재앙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최첨단 최강대국이라고 하는 나라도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조그마한 코로나의 바이러스에 철철철 매가지고 지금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걸 한번 보십시오. 이 우리가 인간이 아무리 뭐라고 하더라도 이러한 하나님 앞에 교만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이 코로나 사태는 절대로 하나님께서 모르실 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아시고 계실 거예요. 어떻게 보면 또 하나님의 뜻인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은 유물론적 무신론을 주장하는 중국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해가지고 어디로 갔습니까? 가장 피해가 이태리 로마로 갔습니다. 이태리 로마는 어느 곳입니까? 초대교회 첫 번째 기독교를 얼마나 못살게 굴은 이태리 아닙니까? 거기에 카타콤에 가보면 수십 미터 지하 속에 지금도 해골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러한 기독교를 박해했던 나라입니다. 그러다가 유럽으로 갔어요. 유럽에서 영국으로 갔어요. 영국에서 미국으로 갔어요. 미국에서 아시아로 건너와 지금 한국에 와 있는데, 저는 이것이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의 오순절 성령이 임하였던 그 성령의 복음 실은 바람이 꼭 그 곳으로 갔어요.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갔습니다. 로마에서 구라파로 갔습니다. 구라파에서 또 성령을 배척하니까 영국으로 갔습니다. 영국에 가니까 영국에서도 성령을 배척하니까 거기에서 청교도들이 미국으로 갔습니다. 미국의 건국 이념이 뭐입니까? 기독교입니다. 하나님이세요. 근데 미국이 저렇게 정신을 못 차리기 때문에 지금 제일로 늦게 미국에서 저런 엄청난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이 상황 속에서 인간의 그 지혜와 최첨단을 자랑하는 과학 문명이 얼마나 어리석다는 것을 깨닫는 계기가 되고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회개해야 돼요. 회개해야 됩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는 그래도 중국과 가장 인접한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세계 모범적인 국가가 된 것은 우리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로마서 유럽으로, 유럽에서 영국으로, 영국으로 갔던 청교도들이 복음을 실은 성령의 바람이 미국으로, 미국에 갔던 복음을 실은 성령의 바람이 한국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한국이 오늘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한번 보십시오. 우리 기독교가 어찌할 수 없이 비난하고 비판만 하였던 어느 이단들 박살냈지 않습니까? 이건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어쩌든지 우리 순복음의 근본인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려 우리 교단이 어느 때보다도 69차 총회는 복되고 성공적인 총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우리는 예수 안에서 성공적인 삶을 살 수가 있을까? 우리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잠시 동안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기독교 역사상 가장 위대한 업적과 성공을 남긴 하나님의 사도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유명한 토인비 박사는 사도 바울이 구라파로 떠났던 그 뱃속에는 오늘날 유럽의 문명이 다 들어있다고까지 말할 정도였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도 바울은 종교가로서, 사상가로서, 복음 전도사로서 얼마나 감탄하리만큼 성공을 이루었습니까? 그러면은 이 사도 바울은 어떠한 신앙을 가졌기에 그런 엄청난 성공을 하게 됐을까요? 우리는 여기서 그 사도 바울의 신앙과 믿음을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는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겸손한 사람이었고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자기 정체성이 뚜렷한 사람이었어요. 자기 정체성이 뚜렷한 사람이 있었어요. 학문적으로 기독교 모든 역사적으로 사도 바울이 이루어놓은 그 업적은 엄청나게 자랑할 만한 일을 해놨지만은 사도 바울은 정말로 자만하지 않고 겸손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멘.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오직 이루었다 함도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내가 쫓아간다.
아멘.
내가 해놓은 일은 아무것도 없다. 오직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그 일에 잡혀서 그 일만 해드렸을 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멘.
한 것이 없다는 이러한 겸손한 하나님 앞에 자기 정체성을 뚜렷하니 알릴 수 있는 사도 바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성공적인 사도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의 낮은 것은 하나님으로 내라.
아멘.
네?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산 것이다.
아멘.
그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예수께 잡힌 바 그것을 쫓아간 것이지 내 머릿속에서 내 욕망 속에서 내 희망이 이룬 내가 아니라고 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12사도를 다 제쳐놓고 기독교 역사상 엄청난 업적을 남긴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두 번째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기독교를 엄청나게 핍박하고 예수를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그만큼 엄청난 실수를 한 사도 바울이었는데 자기의 부정적인 경험을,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을 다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다 잊어버렸어요. 사람은 누구나 다 잘못된 과거가 있고 고통스러운 과거가 있고 실수의 과거가 있고 원한이 맺힌 과거도 다 있습니다. 누구든지 과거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과거의 자기 부정적인 경험에 반추하고 도취되어가지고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과거의 실패 속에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교단도 솔직히 말해가지고 과거에 잘못된 일도 많이 있었습니다. 실수한 것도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단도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일이 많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우리도 솔직히 그것을 시인하고 우리는 무엇을 향해서 나가야 되는가? 세 번째, 전력 추구할 목표를 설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단 이전에 새로워졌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인가 좀 새로워지자는 것입니다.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성공하지 못하는 것은 옛날의 것을 내가 잊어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에 사로잡혀서 앞으로의 표대를 정하지 못해요. 목표를 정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표대가 없고 분명한 목표가 없고 분명한 방향이 없기 때문에 어디를 갈지 몰라고 그것은 바로 방황 그 자체입니다. 우리 교단은 정말로 허물도 많이 있었고 잘못된 일도 많이 있었고 후회스러운 마음이 있어서도 이번 69차 정기총회를 맞이해가지고 새 목표와 새 표대를 세우고 우리 새로 선출되는 총회장님과 임원들과 여러 회원들이 마음을 합해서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우리 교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69차 총회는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교단은 올해와 내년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와 내년에 우리 교단 중요한 일이 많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두 가지가 무엇입니까? 정통교단 문제, 신학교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두 가지 문제를 가지고 뜨거운 열정과 불타는 소원을 가지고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쫓아가는 사람, 분명한 표대와 목표가 있어가지고 쫓아가는 사람은 소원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열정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의욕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어찌하든지 우리들은 이 정통교단을 고수하고 신학교를 다시 일으켜서 우리 교단은 이번 총회에 더 새롭고 더 발전적이고 왕성하고 창대한 복되고 성공적인 총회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누구를 원망하기 전에, 누구한테 미루기 전에 우리가 각자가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능으로 할 수 없는 것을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보혜사 성령의 도움을 받아 69차 우리 총회야말로 정말로 어느 역대 총회보다도 가장 복되고 성공적인 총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단이 어느 교단입니까? 우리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는 역사적이요 세계적인 교회를 이루어놓은 성령의 도우심이 넘치는 교단이었습니다. 정말로 우리 교단이야말로 이 시대적으로 꺼져가는 불을 다시 지필 수 있는 촛불의 역할을 하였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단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만 69차 총회야말로 정말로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고 성공적인 교단이 새롭게 거듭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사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서 계신 허준봉 목사님 나오셔서 봉헌 기도해 주시겠습니다.